형님, 군고구마. 아, 예, 좀 이따가, 예.
공감대네.
세 개에 오천 원이면 싸네. 군밤. 안녕하십니까. 여행작가 대왕TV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홍천강 꽁꽁 축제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 홍천강 꽁꽁 축제에서요, 많은 것을 보았는데요. 홍천군 청정 특산물 판매장이란 곳에서 즐거운 즐거운 아이쇼핑을 하였습니다. 정말 볼 것이 많아서 꼭 한 번은 소개하고 싶었다 이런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좋은 물건들을 구매했습니다. 그 영상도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게 시골 작가네요, 형님. 볼 것이 참 많았는데요. 인파로 북적거리다 보니까 조금 시끄러웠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왕님의 발길이 멈춘 이곳은요, 밑반찬, 장아찌 종류를 파는 곳인데요. 안녕하세요.
여기 이자님께 직접 담그셨어요. 이거 직접 담그셨대요.
아, 그러게. 고맙습니다.
곤드레.
곤드레?
곤드레를 이렇게, 이게 재배를 하신 거예요?
네, 오미자 덩굴 밑에 심어가지고요.
아, 그렇구나.
아주 연해요.
장아찌 종류를요, 손수 담으셨고요. 정말 맛있어가지고 저희는 한 번 더 가서 구매하기로 했습니다. 저희가 이날도 몇 가지 구매했습니다. 이제 그 장면도 함께 보시겠습니다. 정말 시골스러운 시골스러운 그런 맛이 느껴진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정말 축제장에서도 이런 분위기를 느껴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아, 이게 되게 오천 원씩이에요?
네네.
아,
제가 직접 농사 져서 하는 거예요.
아,
아, 그래요?
예. 그리고 이거
이 김치 좀 살까요?
먼저 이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정말 너무 맛있습니다. 저희가 먹어봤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또 한 번 구매하기로 했습니다. 축제장에 또 한 번 가는 핑계를 만든 것이죠.
이게 하나에 얼마?
오천 원.
오천 원?
요것도 제가 농사 짓는 거예요.
아, 예.
그래요?
마음 같아서는 모든 반찬을 다 구매하고 싶었는데요. 정말 너무 맛있어가지고요. 그리고 또 구매하고자 저희는 명함도 받았습니다. 그래서 너무 좋았고요. 택배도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제가 주소를, 주문하시는 전화번호와 주소를 제가 하단에 깔아드릴게요. 저희는 여기에 있으면 다 살 것 같았습니다. 결국은 예, 한 가지를 더 구매를 했네요. 함께 보시죠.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홍천강 꽁꽁 축제 오시면 꼭 홍천군 특산물 판매장 이곳에 오셔서 쇼핑을 해보시라고, 즐거움을 누려보시라고 권해 드리겠습니다. 정말 좋았다 이 말씀을 또 한번 드리겠습니다.
요거, 요것도 하나 주세요. 예.
하나 더
아, 네.
예.
네.
아유,
여기다 이렇게
네, 네.
예, 선물 주셨는데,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저희 이거 다 농사 짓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제가 드려드리죠.
아, <laughs> 감사합니다. 나중에 가면 좀 잘, 잘 좀 해주세요. 저희 한번 갈게요, 그걸로.
네, 네.
예, 고맙습니다. 제가 예쁘게, 아주 잘 예쁘게 넣어드릴게요. 예.
이렇게 또 한 분과 소중한 인연을 맺었습니다. 정말 좋았다 이 말씀 드리고요. 저희가 나중에 여기 농장 가서 리뷰하기로 하였습니다. 정말 촬영해 주시고 초대해 주신 여기 사장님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축제 기간 중에 한 번 더 가서 저희가 필요한 것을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택배로도 주문이 가능하다니까요. 참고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쇼핑을 마치고요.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사과 되게 예쁘네. 아, 다, 여기 홍천잣이에요. 가평잣도 유명한데, 홍천잣도 유명해요. 예.
드셔보세요.
아유, 고맙습니다. 그 홍천잣하고요. 가평, 가평잣하고 차이가 뭐 있나요?
이렇게 대표님과 인터뷰를 했거든요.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대표님도 나중에 한번 방문하라고 초대해 주셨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런데요, 인터뷰를 하다 보니까요, 잣에 대해서 많은 것을 알게 되었는데요. 특히 저의 관심을 끄는 것은요, 우슬이었습니다. 사실 우슬이 몸에는 좋잖아요. 그런데 위험해서 잘 못 먹는데 이것을 위험하지 않도록 다 만드신 아주 특별한 약초로 만드셨더라고요. 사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습니다만, 예, 우슬을 돼지고기 삶을 때 넣잖아요. 그러면 정말 끝내주는, 끝내주는 편육이 됩니다. 약간 쌉쌀하지만 정말 정말 너무 맛있는 편육이 되기 때문에 저희는 당연히 우슬을 구매했지요. 그래도 혹시나 해서 우슬의 독성에 대해서 여쭤보았습니다.
우슬 주세요, 우슬. 귀한 우슬. 예, 우슬도 귀한데, 이게 사실은 이게, 빼, 방송에 뺄, 뺄 거긴 할 건데, 이게 잘못, 잘 먹으면, 잘 먹으면 안 되는데, 독성을 다 뺐나 봐요, 그죠?
예?
독성을 다 뺐나 봐.
아니, 독성을 빼지 않고 물에다가 이제 씻어서 건조를 하는데, 이 그 자체가 약, 약입니다.
예. 아, 독성이.
예.
아.
그래서 그거를 이제 다른 약하고 조합을 잘 해서 물양하고 아니면 뭐 닭발이라든가 저기 콜라겐이 많은 식품하고 같이 해서.
아. 아. 음. 예. 아.
아, 그게
그래서 옛날에 재래식 방법은 닭발이나 같이 해가지고 무처럼 썰어서.
네. 아, 그럼, 그럼 이게 그냥 먹어도 위험하진 않겠네요?
아, 위험하지 않습니다.
아, 그렇구나.
입맛에 약간 쌉싸름할 뿐이죠.
아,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잘, 다음에, 나중에 한번 여기 전화드려 한번 찾아뵐게요.
아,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귀한 정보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요, 당연히 우수를 가지고 왔고요. 저희는 또 한 번, 또 한 번 방문해서 사기로 약속하겠습니다. 조만간에 또 한 번 방문해서 구매할 테니까요. 그 영상도 예쁘게 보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농장에 초대해 주셨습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농장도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소중한 인연을 만날 수 있는 아주 좋은 곳이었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요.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예, 홍, 홍천 쌍화차.
네, 홍삼이랑 쌍화랑 같이 섞은
아, 홍삼이랑 쌍화랑. 아, 예. 감사합니다. 이야.
홍천이 인삼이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관람객 모두에게 쌍화차, 홍삼 품은 쌍화차를요, 무조건, 무조건 주신답니다. 관람객 누구나 이유를 막론하고 한 잔씩 드시라고 이렇게 마련하였다 합니다. 물론 드시는 비용은 무료입니다. 그리고 특별한 이벤트도 있습니다.
요거는 홍삼이랑 배랑 같이 섞은 거예요. 음. 달달하니 맛있어요. 요것도 한 잔 드려요? 뭐 쌍화로 드려요? 그거로 드려요? 요걸로.
이렇게 쌍화차를 마시고요. 주최 측에 감사를 표했더니 주최 측에 계신 모든 분들이 너무나 오히려 겸손하게 감사하다고 말씀을 하시네요.
요거 드시고 요것도 한 잔 드셔요.
네.
우리 형님이 오늘 복, 먹을 복 있네. 어.
이거는 이 인삼이랑 배랑
홍삼이랑 배랑.
아, 홍삼이랑.
홍삼이랑 배랑.
아, 그렇구나. 어우, 그 목에 좋겠다. 예.
목에 아주 기가 막혀요.
예.
저희 인삼 콘까지 들어가요. 인삼 슬라이스까지.
아, 인삼 슬라이스까지. 아.
이렇게 시식하는 이유는 뭐예요?
예?
시식은 왜 시키는 거예요?
아, 저희가 이제 홍천에 뭐 홍삼을 홍보하는 거를 하기 때문에 그거를 많이
아.
이걸 팔고 그런 건 아니고?
판매 사이트는 따로 있는데 여기서 판매는 안 해요.
예. 아, 그 사이트 혹시 여기 있어요?
여기 큐알코드.
큐알코드를 찍으려고 하니까 그 전에 이벤트 행사에 참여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유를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여기 홍천강 꽁꽁 축제장에 오신 모든 관람객에게 조그만 추억이라도, 조그만 추억이라도 만들어 드릴까 해서 모든 관람객에게 조그만 선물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재미와 감동과 힐링을 선사하고자 주최 측에서 매우 많이 노력하였다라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 형님. 형님, 여기 추억의 뽑기. 이야.
아무나 뽑으시는 게 아니야. 예. 우리 여왕님은 물론 깡입니다. 예. 뽑- 뽑으나 마나 깡이야. 예.
아직 일, 이 등 안 나왔어요.
아, 그래요?
네, 일, 이 등이 아직.
일 등은 뭐예요?
일 등 팔만 원짜리 선물 세트 드려요.
응.
아, 그래요? 그럼 일 등이 어디 숨어 있을까요?
예. 우리 형님 깡이니까 그냥 아무나 뽑으세요. 예.
아, 저는 꽝이니까.
예. 그럼 제 것까지 두 개 뽑아봐요. 예.
이거를 좀 뽑고 싶은데.
제가 열어도 될까요?
네, 한번 열어보세요.
계란 같이 네,
오 등이십니다.
어, 오 등.
네, 하나 더 뽑으세요.
아, 오 등은 이거예요?
네.
일명, 예.
오 등까지 있는 거예요?
네.
아, 요, 요 하나 뽑. 재밌네요.
네, 또
모두.
이렇게 잠시나마 동심으로 들어가서 아주 즐거운 시간을 즐겼습니다. 물론 저희도 핫팩 두 개 선물 잘 받았습니다.
예, 이렇게, 예, 선물 받았습니다. 우리 여왕님이 역시 깡손입니다. 예.
꽝손이에요. <laughs>
그래도 깡, 깡, 깡이라 해도 선물 있어, 예.
못 샀어요?
핫팩이에요, 핫팩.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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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거네요. 아, 예, 좋은 거, 좋은 거 받았어요. 지금 추운 겨울에 따뜻한 거 받으면 좋죠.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홍천강 특산물 판매장에는요, 정말 볼 것이 많습니다. 물론 꽁꽁 축제에 오셔서 많은 것들을 구경하셔도 되는데, 여기는 꼭 한번 들려주십사, 방문 드려주십사 하는 마음으로 저희가 오늘 영상을 만들었고요. 보신 것처럼 주최 측에서는요, 모든 관람객에게 선물을 주려고 준비하고 계신데 너무 좋지 않겠습니까? 이곳에 오셔서 즐거운 힐링의 선물을 받아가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요, 여기 저희는 또 와서 재밌게 물건을 구매하고요, 한 번 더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춘평은 이러합니다. 홍천강 꽁꽁 축제, 모든 분들에게 선물이 마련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여행작가 대왕티비는 대한민국의 좋은 곳을 열심히 찾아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행작가 대왕티비는 매일매일 한 편의 동영상을 업로드합니다. 그러므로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의 끊임없는 지도 편달이 꼭 필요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모두 모두 행복하십시오.